나라와 교회를 사랑하시는 대한민국 애국 시민 여러분, 그리고 지난 4년 반 동안 이 잘못된 정권에 의하여 말할 수 없는 피해를 보고 많은 억울함을 당한 애국열사 여러분, 그리고 오늘까지 이 부도덕하고 부정한 정부와 맞서 싸우면서 아스팔트에서 잠을 자고 태극기 성조기를 들고 자유 대한민국을 외쳐왔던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여기 이 소자 오늘은 2020년 그렇게 자주 들렸던 국회의사당 앞 정문에서 잠시 1인 시위를 하고 들어갈 계획으로 바쁜 일과 속에 달려왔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그리고 이 국회의원 여러분들에게 꼭 전할 소식은 늦었지만 부정선거 인정하고 21대 국회를 해산하라. 네, 이렇게 외치러 왔습니다. 방송 장비가 고장나지 않았더라면 장비를 가지고 와서 좀 저들이 듣도록 큰 소리로 방송했으면 좋았겠습니다만은 방송 장비가 고장이 나는 바람에 장비를 가지고 오지 못하고 그냥 차를 가지고 이렇게 산발이만 들고 유튜브만 찍고 가겠습니다. 이 2020년 4월 15일 국회의원 선거는 너무도 명백한 사기 조작극이었고 여당 야당 따로 없이 아마 모종의 거래가 있어 야당 대표는 국민과 함께하지 아니하며 우리 국민들을 원수로 여기고 바른 말 하는 사람들을 마치 사단인 양 그렇게 저희들이 억지를 쓰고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깨닫지 못하는 사람을 가리켜 개나 돼지라 그리고요. 문재인이 같이 조국이 같이 윤미향이 같이 박지원이 이인영이 같이 한 입으로 두 가지 말을 하는 놈의 갓나 새끼들을 가리켜 성경은 독사 새끼들 그럽니다. 독사 새끼들. 네, 독사들이 혀끝이 둘이라 안에서 지들끼리 하는 말이 다르고 바깥에 나와서 하는 말이 다르죠. 그래서 성경은 이러한 인간들을 가리켜 예라이 독사 같은 놈의 새끼들 그런 겁니다. 오늘 우리 대한민국의 이 불법은 예사로운 불법이 아니죠. 이제 국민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대통령이라는 놈은 온갖 가증한 방법으로 우리 국민을 이와 같이 못살게 하였고 나라의 안보를 위태롭게 하였으며 도저히 사람이라고 볼 수 없을 만큼 악행과 거짓과 사단 마귀가 시키는 대로 대한민국을 이 꼴로 만들어 놓았던 것입니다. 이런 일이 대한민국에 다시 없어야 될 것은 물론이지만 대한민국뿐이 아니라 세계에서 이런 일이 있어서는 아니 되겠죠. 사랑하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던지 2021년하고도 11월 달에 접어들고 오늘이 그 둘째 날이 됩니다. 지난 4년 반 동안 대한민국 국민과 세계 열방의 모든 자유 애호가들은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이 동방 땅끝 마을의 4년 만에 이 악행을 눈으로 보고 귀로 들어왔습니다.
이제 검은 차들이 슬슬 나오는 거 보니 미친 개들이 아마 배때기가 고프니까 밥 처먹으러 가는 모양입니다. 성경은 이런 것들을 가리켜 사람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개, 돼지들이라고 그러지. 심한 놈들은 독사 새끼라고 그러고, 나라를 이 꼴로 만들어 놓고도 이재명이를 대통령 세우겠다고 하는 이런 개자식들이 국회의원이라고 합니다. 이것들이 어떻게 국회의원이야? 개자식들이지? 개자식들도 후한 말이야. 개마다 못한 새끼들이지. 국민 여러분, 38선 이남과 38선 이북의 이 경제력이 남북 한 50배 차이가 난다고 그러죠? 이 남쪽에는 쌀이 남아서 걱정이고 저 북쪽에는 지금 굶어 죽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왜 그럴까요? 예, 남쪽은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셔서 문재인이나 조국이 같은 이런 개새끼들이 이런 나라 만들어 놓은 것이 아니죠. 여기 들어앉아 있는 300명의 가짜 개자식들이 이런 나라 만들어 놓은 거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귀한 사람들을 세워 이렇게 나라를 부강하게 만들었지만 이런 개자식들이 들어앉아서 4년 반 만에 나라를 요꼴로 만들어 놓아서 행정부 대통령 문재인이라는 놈과 더불어 미친당 이 개자식들이 거기다가 독재 정치를 하고 싶어서 중국 공산당과 북한 공산당, 대한민국 안에 있는 신천지 이단들과 미친 무당년들과 하나 돼서 우리 국민을 속이고 약 40에서 50명가량 가짜 국회의원을 만들어 이 개짓 수작을 하고 들어앉았는 게야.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우리 국민 참을 만치 참았죠? 문재인과 이 정권이 하라는 대로 다 해서 저런 개새끼들이 하라는 대로 다 해왔다 이 말이야 우리 국민들. 그런데 오늘날 우리 국민은 어떻게 됐습니까? 세계에서는 왕따당하고 또다시 문재인이는 평화쇼를 벌치며 이재명이 같은 개새끼를 대통령 세우겠대. 국회 보좌관 여러분들, 이재명이 훌륭한 사람 맞나? 문재인이가 정치 잘한 거 맞아? 대답해봐. 개들은 개끼리 통하지? 그러냐 안 그러냐 이 자식들아. 막말로 하면 대통령도 개새끼, 국회의원 놈의 새끼들도 개새끼들, 대법관도 개새끼들, 선관위 직원도 개새끼들. 또 있지? 대한민국 사유재산을 한 50% 나라가 다스리겠다고 하는 민주노총 개자식들 맞지? 대한민국의 국민은 주인이지. 국회의원도 아니요 대통령도 아니요 너희들도 아니요 개새끼들아. 나라를 이꼴로 만들어 놓고도 쌕쌕 웃고 돌아다니지. 국회의원들 공무원들, 야 이 개자식들아. 늦었다마는 이준석과 하태경이 야당들 부정선거 인정하고 국회 해산해야 됩니다. 만약 이것을 2022년 3월 9일까지 뭉개고 대통령 선거하겠다. 한마디로 말해서 엿먹으라 그래. 엿먹으라고. 우리 국민은 바보가 아니다. 이재명이 대통령 세우겠다고 엿처먹으라 이 새끼들아. 어? 태극기 부대 때문에 야당이 망해서 이런 생쥐 같은 놈의 새끼들. 야당 여당이 어디 있나? 대통령서부터 개새끼 아니냐 이 말이야. KBS 거서라. 문 좀 열어봐.
선생님. 선생님.
KBS 공정보도해 이 새끼들아. 알았나? 뒤지지 말고 이 개새끼들아. 네, 양반 입에서도 이런 개새끼 소리가 다 막 나옵니다. 얼마나 더러운 나라인지, 얼마나 개같은 나라인지. 목이 쉬어도 이런 것들 보고는 개새끼 소리밖에 안 나와. 시끌놈의 새끼들. 대한민국이 너 나라 아니야 이 새끼들아. 네, 목이 쉬어서 말도 잘 안 나옵니다. 문재인이가 훌륭한 놈 맞지? 그러냐? 어디 입이 있으니까 말 좀 해봐.
여보세요? 예. 예.
정당 어떤 놈 대가리가 깨지는지 보자.
예.
공정보도해 이 새끼들아. KBS 문재인의 충견으로 그만하면 됐다. 알았나 이 새끼들아.
아니요, 그 사진.
이렇게 목이 터져나올 집에서 생각만 하면 입에서 욕밖에 나오지 않아요. 더 이상 말이 무슨 필요가 있습니까? 국회의원 관리관 도장도 없는 투표지를 유효표라고 하는데 더 이상 무슨 말이 필요합니까, 국민 여러분? 이제 우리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하여 우리들이 앞장설 것이고 우리 황교안 대표와 민경욱 의원, 저희들과 함께 죽으면 죽었지 이런 나라, 이런 정치 그냥 두고 볼 수 없습니다. 남녀노소 젊은이 여러분들, 11월 6일 토요일 광화문 광장, 아니 강남역 10번 출구 대로변에서 대형 영상차로 4월 15일 국회의원 선거가 사기 조작되었음을 다시 알립니다. 서울에서, 대구에서, 광주에서, 전주에서, 충청도, 강원도에서도 이 문재인 정권의 가증함을 폭로하고 4월 15일 국회의원 이 선거 부정을 알리기 위하여 남녀노소 학생 여러분까지 많이 참석해 주시고 이 11월 달 안에 저 대법관들 이 부정선거 판결이 없다면 우리 국민들이 이 조작범들을 직접 잡아서 광화문 광장에서 국민대표가 심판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입니다. 어떻게 지켜진 자유인데 이 문재인이 개자식이 독재 정치를 하려고 그래요?
오늘 집회 어디 해요?
오늘은 집회 없습니다.
끝났어요?
예, 이제 집회 없어요. 이제 저기 11월 6일 날 토요일 날 2시에 강남역 10번 출구 앞에 오시면, 예, 거기 황교안 대표도 오시고 민경욱 의원도 오고 우리도, 예, 우리도 옵니다.
응. 응. 강남역? 황교안?
그래가지고 이 부정선거 이거 알리는 거예요. 여 국회의원들이 가짜야 지금 막. 예. 그래 그걸 알려서 이거 해산시키려고 그래요. 해산시켜야 됩니다.
여기서 오늘 집회한다고 그랬는데?
그러니까 끝났겠지 뭐.
조원진 대표.
조원진 대표 그 사람들 따라다니지 마세요.
에?
조원진 대표 그 사람 따라다니지 말라고. 그 사람 옳지 않은 사람입니다.
그 사람 왜요?
예? 박근혜 대통령 발의하고 전광훈이는 하나님 발의하고 그래가지고 지들이 뭘 해보겠다고 하는 사람들이에요. 그거 옳은 사람 아닙니다.
그러면 누가 옳은 사람이고?
누가 옳은 사람이냐?
황교안?
황교안 대표가 옳은 사람이고요.
황교안?
황교안, 박근혜 대통령 때 국무총리 하시던 분. 그분이 최고 억울합니다. 그분이 이 국회의원 저 선거 조작한 거 다 알고 계셔요. 그래가지고 법적 싸움도 하고 저희들도 이 국회 해산시키려고 그래, 이제 앞으로. 해산돼야 돼. 여기 가짜들이 60명가량 있어. 가짜 국회의원들이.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죠? 네, 우리 할머니 한 분이 집회를 어디서 하기로 묻기로 목이 아파도 이렇게 대답해 줬습니다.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이대로는 안 됩니다. 공유하시고 또 공유하시고 저희들 믿고 따라주시면 됩니다. 절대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이 정권은 저희들이 이미 밟아 놓았어요. 이제 여러분들이 나서면 우리들이 앞장서서 만약 총을 가지고 상대하면 저희들이 총알받이가 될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이 정권 11월 달에 우리 끝장냅시다. 여기 있는 이 사람 만만치 않은 사람입니다. 따라주시면 전광훈이처럼 쇼하는 사람 아니에요. 죽으면 그냥 죽는 사람입니다. 대한민국 자유와 민주주의를 지키고 우리의 교회를 지키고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을 지키기 위하여 그 옛날 십자가 위에서 피 흘려 운명하셨던 분처럼 대한민국 자유와 민주주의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죽을 수 있는 사람입니다. 두려워 말고 따르십시오. 헛소리 하는 사람 아니에요. 예수님 하나님 팔이 전광훈이 놈처럼 그렇게 하는 놈이 아니야. 우공당의 조원진이처럼 박근혜 발의하는 사람도 아니다 이 말이다. 그래서 연합뉴스 채널 A 당하시네. 공정보도하자. 개나 밟을지 말고 이 자식들아.
알아들어! 이거 좀 찍어 보도해라 이놈들! 개수작 부리지 말고 우리 국민 더 이상 잡지 못해. 뒤져 뒤져 이 새끼들아. 내 목이 아파서 더 할 말이 많아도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목소리가 나오지 않네요. 죄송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여러분.